진짜 정치 고관여가 아니고 뉴스도 그냥 뭐 한 달에 한두 번 보는 정말 친한 친구가 있거든요. 근데 어제 되게 저한테 아무런 주제도 아니었는데 이재명 진짜 잘하는 것 같아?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오 년만 하기 아까워? 막 이렇게 얘기할 정도였거든요.
오 년만 하기 아까워.
<laughs> 그러니까 뭔가 어, 체감상으로 국민들은 더 잘하고 있다고 느낄 거고 윤석열에 대한 기저효과가 있을 수도 있지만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굉장히 강하고 약간 무섭고 거칠고 이럴 거라는 되게 안 좋은 프레임이 있었잖아요.
<laughs> 네. 음.
근데 막상 몇 달을 겪어보니까 어, 되게 생각보다 부드럽고 유연하고 되게 타협하고 이런 게 또 어떤 긍정적으로 작용한 것도
음.
아니 그리고 사실은 이제 이번에 그 돌발적인 변수에 대해서 트럼프 전 트럼프 대통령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 때 문제가 좀 됐잖아요.
있는 것 같아요. 대응을.
근데 이제 그 중간에 해결사로 나선 게 강훈식 비서실장이었고
음.
음.
미국 백악관에 있는 수지 와일스랑 비서실장을 만나가지고 대화를 했는데 그 여러 가지 회담 뒷얘기가 나오는데 수지 와일스의 아버님이
와일스. 네.
네.
한국군 참전용사래요.
어, 그래요?
어, 인연이 있네요, 또.
근데 그런 정보가 이제 사실은 외부에 공개된 것들이 없는데 우리
음.
음.
정부가 그런 내용들을 준비해 가서 수지 와일스를 만나자마자 이런 아버지 얘기도 풀어내면서 뭔가 좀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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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연한 대처를 좀 했다고 하고 그런 부분들이 아마도 트럼프 대통령을 설득하고 뭔가 논점을 바꾸는 데 영향을 준 것 같은데.
네.